넓적다리살에 칼집을 내줘요. 살이 도톰한 쪽으로 칼집을 내주면 좋고요. 소금을 준비하여 앞뒤 골고루 중간 소금 굵기를 뿌려줘요. 이렇게 소금을 뿌려주면 닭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기절해요. 그래서 그냥 구우면 될까요? 아니, 아니, 아니 돼요. 그러면 다음에는 뭐? 맞아요. 두 번째는 가는 소금과 후추를 뿌려줘요. 이렇게 골고루 칼집에 흡수하게끔. 굵은 소금과 가는 소금은 절여지는 맛이 달라서 두 가지 다 뿌려주면 더 맛있어요. 닭다리는 가족수보다 플러스 원 해서 절여줘요. 분명 먹다 보면 하나 더 먹겠다는 식구가 분명 있거든요. 이렇게 절인 넓적 다리살은요, 어떻게 할까요? 바로 구우면 안 돼요. 냉장고에 넣고 하루 정도 재워줘야 돼요. 하루 동안 꿀잠잠 넓적다리는 간이 배 밖으로 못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에어프라이에 직행해주면 돼요. 이때 잠이 깨지 않게 살살살살 넣어주세요. 요렇게 말이죠. 넣을 때 익은 면을 고려해서 약간 세우면 더 좋아요. 아는 맛이 무섭다고 생닭인데 군침이 막 도네요. 드디어 에어프라이에 넣어줄 차례예요. 비주얼이 온도와 시간 궁금하시나요? 이게 에어프라이의 온도와 시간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온도는 200도에 앞면 20분 해주고 뒤집어서 뒷면 20분 해주시면 돼요. 200도에 20분 구운 뒤 앞면이 먼저 익혔어요. 이제 뒷면을 익혀야 하니 식기 전에 후다닥 딱딱 뒤집어 주세요. 사실 이날 종이홀이 딱 떨어진 건 안 비밀할게요. 200도 20분 설정해서 뒷면 마저 익혀줄게요. 총 40분에 걸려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치킨집 부럽지 않은 비주얼이에요. 맛도 주부 1단이 보장할게요. 술안주에도 먹기 좋고 그리고 아이들 간식에도 너무너무 좋은 간식이에요.
기호에 맞는 소스는 필수가 아닌 선택. 소스가 없어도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정성 들여 찍었는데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다음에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